저 배인혁의 인스타그램을 소개합니다.
현재 이백십만이 넘었더라고요. 오늘 기준 팔로워가.
네, 그러네요.
인기의 요인이 뭐죠? 슈룹 막차할 때?
음, 이날 이제 동생들을 다 같이 모인 게 처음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막찰이었어요.
되게 일상처럼 올린 짜요짜요 막 이거 올린 거? 올린
짜요짜요 어릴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. 이거를 제가 먹을 그게 없잖아요. 그러다가 어, 짜요짜요도 하고 어, 오랜만에 먹어보고 싶은데 하고. 네, 네, 맛있어요.
먹을만 해요.
맛있어요. 어린이날 올렸던 것 같은데 한번.
네, 맞아요.
네. 육아 난이도 최상이라고 <laughs> 저희 어머니가 참 고생 많이 하셨어요. 그렇게 그렇게 고집이 셌다고 밤 열한 시에 놀이터 가서 놀자고. 죄송합니다. 십삼 년, 네, 십이 년.
어.
네. 되게 속상했던 게 제가 촬영하다가 이제 이렇게 소식을 들었는데 제가 그 소식을 듣고 아무것도 못하는 제가 너무 좀 원망스럽더라고요. 혹시라도 일하는 거에 방해되거나 뭔가 신경 쓸까봐 부모님도 이제 쉽지 않게 연락이 오셔서 이렇게 어렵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부모님한테 그 슬픈 걸 티낼 수는 없었고 그래도 이제 좋은 곳으로 갔을 거라고 믿고 있고. 네.
약간 배우들하고의 사진을 좀 소장용으로라도 많이 찍는 것 같아서.
어떤 기억이 있어요? 일단 이게 뭐, 이게 멀, 멀리서 보면 푸른 봄 할 때이고, 이건 이제 엑스엑스 할 때 종원이 형과, 그리고 이것도 엑스엑스 할 때 한이 누나. 많은 것 같아요. 간 떨어지는 농구 할 때 이렇게 혜리 누나랑 찍은 것도 있고. 그래서 많이 찍으려고 하는데, 아, 솔직히 치얼업이 제일 아쉬운 게 사진을 많이 못 찍은 게 아무래도 막 다른 작품도 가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쉽지 않았나.
남친 짤 생성하는 셀카 찍는 방법을.
사실 제가 뭐 그런 걸 의도하고 찍는 게 아닌데 사십오 도 쪽으로 찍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는데 다 담기고 있겠죠? 찰칵 찰칵 이렇게 찍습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아유, 네.
감사합니다.